안녕하세요, 네이처의 낙입니다. 자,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투 지난 편이에요. 플레이를 계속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농작물은 계속 수확을 하고요. 자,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바로 어, 건물 짓는 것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그쪽으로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만 수확하고요. 여기도 뭐 들어있나? 하나로 좀 몰아놔야 될 것 같아요. 음식은 다 되었으면은, 자, 일단 집부터 지어보도록 하죠. 설계도를 일단 볼까요? 어디 봅시다. 나무 목재가 스물두 개, 바닥으로 또 건물을 지었는데 이건 스물네 개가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 천막으로 이루어진 문, 그리고 횃불, 어, 동그란 의자랑 항아리, 항아리 어디 있어요? 바깥쪽에. 그 다음에 요거, 어, 온천탕이죠 이거. 그리고 대야, 그리고 타월 세 장, 또 걸어놓은 주머니, 이런 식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부터가 부족하네. 자, 일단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양배추 굉장히 빨리 자라네. 근데 이제 그 뭐라고 해야죠? 애들 밥 먹는 양도 있어가지고 양배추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소모가 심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자, 계속해서 집을 일단 지어보죠. 이 토템부터 먼저 지어볼까요? 이 토템 어떻게 쓰는지가 궁금한데, 어, 이런 데다 지어야지. 이쪽을 보고 있는 게 낫겠나? 어, 토템 완성됐습니다. 근데 효과를 모르겠단 말이죠. 와, 애들이 좋아해주니까 그걸로 만족한다. <laughs> 오, 하트 봐, 하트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토템 의미는 잘 모르겠는데 하트는 무지 많이 받았어요. 아, 여기도 있다. 자, 계속 지어봐야죠, 이거. 아이씨, 결국에 시작도 못했네. 어, 우선은요, 요거부터 설치. 그리고 나서 어디 보자. 딱 센터까지가 요거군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짓고, 자, 그리고 나서 이쪽에는 검은색 바닥 타월 설치를 하죠. 들어갈 수 있나 보다.
그리고 나서 일단 문 설치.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그냥 지나가지는 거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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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어, 요거 여기였죠. 항아리는 바깥이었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바깥, 그, 그 바깥이 아니야. 깨지겠다, 야. 그리고 대야가 네 개였는데 다라 이 대야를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네 개. 자, 그리고 횃불이 제 기억상으로는 여기 두 개랑, 아니, 아니, 위에, 위에, 위에다 깔아야 돼. 하나, 둘, 그리고 여기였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 아닌가 보다. 여긴가 보다. 그리고 어, 추가로 수건이랑 저것만 넣으면 되나요? 수건은 요거 위에 세 개였고 마지막이 어, 요거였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목욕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또 하트를 내놔라. 일단 들어가 볼까요? 어우, 좋아, 좋아. 움직이면 바로 나아지네. 오케이, 하트 다 가져오고. 밖에다가 하트를 내뿌리지 말라고. 자, 우선은 어, 퀘스트를 준 엔피씨한테 말을 걸어봐야죠. 자, 달성했습니다. 새로운 레시피. 아, 버스터. <laughs> 아니, 복장 하나 주고 끝이야? 뭐 나쁘진 않지만은. 어, 일단 퀘스트 내용은 그거였습니다. 뭐지? 어, 종 레벨업해서 종을 올려달라는 건데, 근데 제가 이미 레벨업을 시켜서 종을 올린 상태였죠. 그래서 주민이 새로 왔었는데, 자, 주민이 이렇게 많이 왔으니까 슬슬 마을에 리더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주인공이 과연 또 리더를 할 수 있을 것인지가 궁금하네요. 음, 나무의 상황이, 상태가 싹이 하나 더 둔 거죠? 두 개가 더. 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죠. 우선은 또 새로운 퀘스트를 준 애들이 생겼어요. 어, 이 수염난 할아버지가 자기가 촌장을 하고 싶어 했지만 결국에는, 예, 실패했죠. 뭐 역시 예상했던 대로지만. 자, 일단 이번 퀘스트는 빵을 주는 퀘스트고요. 말 걸기. 빵 주시겠습니까? 하나밖에 필요 없나? 오, 좋아 좋아. 빵의 답례로 보리 씨앗을 받았어요. 이 이단자, 이단자들. <laughs> 아이쿠야, 빵을 먹어보더니 자기도 요리를 해보고 싶다고 지금 말을 꺼내고 있습니다. 뭐 나쁜 건 아니지만은, 예. <laughs> 설마 또 새로운 집을 만들게 될 줄이야. 일단 수납상자 한 개, 그 다음에 보리 봉투, 보리 주머니 하나, 그리고 또, 어, 저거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모닥불 하나가 세 개씩, 그리고 장작이 두 개 있는 방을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뭐 그거 정도 어렵지 않으니까 다음 입맛 퀘스트도 좀 확인을 해보죠. 아, 이 땅의 주민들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항아리와 그리고 타올이 걸려져 있는 작은, 엄청 작은 방을 만들어 달라네요. 이거 뭔 의미지 이거는? 아주 작은 방이 아니면은 <laughs> 긴장이 돼서 그게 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거라는 건 이제 화장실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여기 터, 터가 비니까 여기다가 또 만들자.
자, 일단 여기는 또 한번 방을 만드는데 집중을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설치하면 오케이. 완성됐습니다. 엄청 작은 toilet. 뭐 화장실이죠. 하트를 좀 제발. 그리고 화장실 쓰고 싶다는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다. <laughs> 사람이 음식을 먹으면은 <laughs> 그것을 빌드하는 것이죠. 네. 참 표현 한번.
그리고 덧붙여서 마지막으로, 어, 그게 그 흔적이 항아리에 남는데, 음, 무슨 소재로 바꿀 수 없을까요? 설마, 설마 여기 앉을 수가 있는 거야? <laughs> 오케이. 아, 새로 말을 걸 수 있네요. 아, 말을 예전에 들었는데 리페트가 있는 초원에선, 어, 초원당고를 떠올렸다면서요. 음. 어, 소재 저 비료 중에, 어, 소재 중에 저 비료는 지금 이 만든 화장실에서 항아리 안에서 그 항아리에 손을 넣으면 획득할 수 있다고. <laughs> 끔찍하군요. <laughs> 오, 벌써 사람 들어가 있어. 어, 미안. <laughs> 자, 두 번째, 어, 요리를 할 수 있는 방을 또 만들어야죠. 요, 요리를 할 수 있는 방이라. 일단 하트를 잠깐 모으고, 면적은 아까 확보해 두었으니까 거기에다 일단 설치를 하도록 하죠. 만들어 볼까요? 아이고, 실수 실수. 아, 이게 아니지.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문 달아주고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화롯불 다섯 개를 설치.
또한 상자 안에 넣어주시고, 그러면 작은 심플 키친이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다 추가로 장작 두 개. 아, 잘못 뺐다. 그리고 담아두는 주머니. 이런 완성이죠? 음, 아니야? 수납상자. 아, 저 주머니가 세 개여야 되구나. 오케이, 주머니 두 개 더. 가봅시다. 그러면 어, 장작 두 개, 그리고 수납함. 오케이, 농가의 부엌 완성. 오호, 하트 내나 하트. 자, 그리고 나서 퀘스트를 준 아이에게 말을 또 걸어보죠. 자, 드디어 엔피씨들이 어, 요리를 할 수 있게 되는 요리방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여기다가 어, 음식물을 좀 넣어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거를 다 빼가지고, 어차피 얘네는 이거밖에 안 먹잖아요. 그래, 너가, 너네 갖고 있어 이건. 그리고 저기를 연결시켜야겠다. 안되겠다. 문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이용하기 쉽게 해야겠어. 음, 이거 하나면 되겠지? 그리고 계단. 오케이. 필요 없는 건 좀 집어넣어 놓고.
목재 집어넣어놓고 지푸라기 다 여기다 넣어 그냥. 점토가 많이 남으니까 점토 다 집어넣고. 아, 미역은 갖고 있어야죠. 아, 배고파. 요리를 할 때가 됐습니다. 우선 여기에 이걸 다 집어넣어 놓고요. 그리고 일단 미역이나 좀 만들어야지. 아, 이게 아니야. 아, 비어 있으면 알아서 요리하나 보다. 하지만 지금 다 꽉 찼죠? 네. 효율적이야. 빨리 요리를 하거라. 방금 괜히 자리 뺏어갔나 보다. 하트 모으고 요리하고 있어요. 요리하고 있어. 자, 이제 남은 건요. 어, 여기, 여기다가 그리고 나서 오케이. 필요 없는 거 챙겨야죠. 미역이 계속 들어가는 건 괜찮네. 사탕수수 어디다 쓸라, 쓸 데가 있나? 이걸로 한번 요리해보죠 또. 요리 되나? 남은 거는 다 집어넣어놔. 양배추는 그러면 엔피씨 주고 남은 거는 다 제가 갖자. 어, 뭐가 나왔어. 이거 뭐야? 캔디? 오 퍼센트. 어, 체력이 좀 차는 것 같아. 자, 애들이 엔피씨가 이것도 나중에 좀 챙겨주면 좋겠는데. <laughs> 글쎄요. 어, 뭐라고 할까요? 원 시스템을 일단 조금 잠깐 거드, 뭐죠? 어, 확인해 보면은 마을 레벨을 옮기려면 그냥 집을 많이 지었으면은 마을 레벨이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하는 행동은 뭐 사실 별로 없었고요. 근데 지금 투에서는요, 지금 뭐라고 할까요? 일정 특정 건물 같은 거나 이제 그거에 해당하는 프로토콜을 완성시키면은 탕에 들어가는 걸 기다리는 거야? 대단하다. 애들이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no. <laughs> 할 말이 없다. 자, 해당 프로세스는 나는 저 시스템 내가 이해할 줄 모르겠어. 자, 일단은 집어넣어놓고 필요 없는 거 집어넣어놓고요. 이것도 안 되니까 버리고. 사실 이번 편은 별로 한 게 없는데 벌써 시, 시간 흘러가는 거 봐라. 나도 자야겠다. 자, 녹, 아, 마을에 저기 생겨버렸어. 안 돼, 안 돼. 아, 목책으로는 안 되는 건가 보다. 이거 엄청 불편하네. 하나만 났어요? 하나 더 있어. 아, 여러 개 있는데? 아이고. 근데 메시지가 이 열매가 나왔다고 알려주니까 다행이네요. 그런 거 몰랐으면 신경도, 신경도 안 쓰고, 예. 사라질 수 있는데 하나 더 있죠. 어디 봅시다. 하나, 두, 두 개. 오케이. 다 없앴나? 이 토템의 역할만 좀 알면 좋겠는데, 수문 달아놓을까? 물이 너무 부족한가?
이거를 누르고 있으면 되나요? 하나 더, 하나 더 어디다 넣지? 놓을 데가 없나? 여, 여기다 놔야겠다. 어, 애들이 하면 놔두죠. <laughs> 그리고 씨앗 넣어놓고요. 자, 경단, 어, 뭐죠? 이거 경단 만들려면은 저거를 일단은 찾으러 가야 되군요. 저기 그 손? 매드핸드가 주는 거죠? 여긴 매드핸드를 잡으러 가는 수밖에 없네. 음식 좀 넣어놓고. 자, 갑시다. 외부로 가봅시다. 자, 우선은 가야 될 곳은 어, 저쪽인데요. 아이고, 아이고. 주변에 이런 게 생겼네. 용납할 수 없어. 주변에 있는 거 진짜 용납할 수 없어. 더구나 주변에 있는 거 엄청 큰데요? 펑. 주변에 있는 건 다 없애야겠다. 이게 가끔 그래도 좋은 거는 씨앗을 주기도 하니까는. 오케이, 갑자기 컨트롤 이상해졌어. 아하, 이런 이런 이런. 나와 나와. 무시 무시 무시. 엄청 많은데? 씨앗 나와라. 씨앗, 씨앗. 아니, 씨앗 큐비 뭐냐 이거. 사탕수수 씨앗 말고. 원하는 씨앗은 보리 씨앗 같은 것들인데. 아, 돌 파괴하고 저기 생겼나 보다. 헉, 주변 엄청 많아요. 방치하면 이거 더 많이 퍼지겠죠? 방치는 안 하는 걸로.
등, 등대? 타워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야겠다, 나중에. 우리 마을에 이상 없죠? 오케이, 일단은 시간이 또 어느 정도 지났으니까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예, 몬스터만 잡고 가야겠다. 어, 뭐, 어, 부시고 있어, 부시고 있어. 아, 망할 놈들. 잡아, 잡아, 잡아. 다 잡았나 보다. 자, <laughs> 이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